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은 삼성과 이병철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병철의 기업가 정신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암 이병철은 아버지 밑에서 엄격하게 자랐습니다. 이병철의 아버님은 삼강오륜을 숭상했으며 인, 의, 예, 지, 신이라고 하는 전통적인 유교 윤리에 집중하였습니다. 특히 이 중에서도 신을 강조하였는데 이는 바로 믿을 신입니다. 그는 믿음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비록 손해를 보는 일이 있더라도 신용을 잃어서는 안 된다는 상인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덕목인 신에 대해서 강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창업 이후부터 삼성의 중요한 경영 철학의 하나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리고 이병철 회장은 매우 겸손하여 평생 자기 자랑을 하지 않는 기업인이었습니다. 많은 경영자들이 성공하게 되면 보통 본인의 성공에 심취하여 본인을 과대포장하거나 또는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이병철 회장은 항상 그런 모습을 조심했던 아주 겸손한 경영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호암 이병철은 삼성을 세우면서 세 가지 경영 이념을 제시했습니다. 바로 이 세 가지 경영 이념이 이병철 회장의 기업가 정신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내용입니다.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사업보국입니다. 즉, 사업을 통해서 나라를 이롭게 한다라는 의미인데, 기업 경영을 통해서 국가라고 하는 큰 사회의 전반적인 부와 이익을 창출한다는 뜻입니다. 이는 단순히 기업가 정신을 가진 일반적인 경영자들과 달리 조금 더 국가에 대한 충성 또는 애국이라는 부분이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앞서 설명했던 것처럼 다른 나라의 경영 또는 다른 세대의 경영자들과 달리 대한민국의 자본주의의 첫 1세대들은 이러한 사업보국과 비슷한 형태의 애국심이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인재 제일입니다. 최근에도 전 세계가 탤런트 워라고 불리는 인재 전쟁이라는 것에 빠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기업의 경영이라는 것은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업의 가장 필수적인 핵심 자원으로 인재를 우선적으로 고려하고 채용하고 키웠다는 것이 바로 이병철 회장이 생각하는 두 번째 경영 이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최초로 공채를 도입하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는 합리 추구입니다. 이는 합리주의를 바탕으로 끊임없이 발전을 추구하는 정신입니다. 기업가 정신이 파괴적 혁신을 기반으로 한다는 것처럼 이병철 회장도 끊임없는 발전을 추구하는데 파괴적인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병철 회장의 혁신 방식은 합리주의를 바탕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내용에 대한 부분들은 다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보국에 대하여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병철 회장은 경영회의 때마다 삼성의 사장은 삼성이라는 회사의 사장이 아니라 국가의 사장이라고 생각하고 일해야 한다라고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의식이 바로 사업을 통해서 국가에 보답한다라는 마인드를 만들게 됐습니다. 기업을 통해서 국가와 사회, 더 나아가서 세계 인류에 공헌해야 한다는 의식을 강조했는데 지금도 삼성그룹의 경영 이념에는 인류에 이바지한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바로 그것들이 초기에는 인류까지 가지는 않았지만 국가 수준에서 이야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영자들이 자신 또는 자신의 기업만을 생각하는 데 비해서 이병철 회장은 처음부터 기업 경영 자체가 국가를 위한 길이다 라고 생각했다는 점에서 타 기업가 정신과는 차별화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나라가 기본이다. 나라가 잘 되어야 기업도 잘 되고 국민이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이다. 나는 인간 사회에 있어서 최고의 미덕은 봉사라고 생각한다. 인간이 경영하는 기업의 사명도 의심할 여지 없이 국가, 국민, 그리고 인류에 봉사하는 것이어야 한다.
이 인용문은 1981년도 신년사에서 한 이야기와 1987년도에 돌아가시 직전에 직접 말씀을 못하고 언론에 기고한 내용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CSR, Corporate Social Responsibility라는 개념을 이때부터 이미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1965년도 55회 생일에 삼성문화재단 설립을 결심하게 되는 겁니다. 즉, 번 돈으로 개인과 기업들만 먹고 사는 게 아니라 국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을 하고 국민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또한 1982년에는 호암미술관을 개관해서 본인이 소장하고 있던 개인 소장품들을 누구나 볼 수 있게 전시하였고, 이후에는 리움미술관을 만들기도 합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이병철 회장의 후계자였던 이건희 회장도 본인의 사재를 털어서 구입했던 소장품들을 국가에 기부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인재 제일입니다. 이병철 회장은 기업의 발전은 유능한 경영자에게 달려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인재 제일, 즉 인간 본인은 내가 오랫동안 신조로 실천해온 삼성의 경영 이념이자 경영의 지주, 즉 가장 중심이 되는 기둥이 된다는 것입니다.
인재 제일, 인간 본인은 내가 오랫동안 신조로 실천해온 삼성의 경영 이념이자 경영의 지주이다. 기업가는 인재 양성에 온갖 정성을 쏟아야 한다. 인재 양성에 대한 기업가의 기대와 정성이 사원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에 전달되어 있는 한 그 기업은 무한한 번영의 길을 걸어갈 것이다. 내가 40여 년 동안 키워온 것이 인재이다. 이들이 성장하면서 두각을 나타내고 좋은 업적을 내는 것을 볼 때 고맙고 반갑고 아름다워 보인다.
이렇게 이병철 회장은 1982년 10월에 한국인이라는 곳에 기고합니다. 이처럼 인간에 대한 강조, 그리고 그 인간 중에서도 믿을 수 있는 사람, 그러면서도 성실한 사람에 대한 기대가 아주 많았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병철 회장은 1957년 한국 최초로 신입사원 공채제도를 도입하게 됩니다. 공채제도라는 것은 기업에 필요한 인재를 공개 채용한다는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대부분 인맥을 통해서 취업이 됐다면 공식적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공지하고 그 이후에 지원을 받아서 적절한 사람을 채용하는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이후에는 대부분의 기업들이 모두 공채 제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많은 기업들이 공채 제도라기보다는 수시 채용, 상시 채용이란 이름으로 채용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고를 내고 그 공고에 지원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뽑는 채용 제도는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합리 추구입니다. 호암 이병철은 항상 업무를 진행하는 데 있어 무리하기보다는 그때그때의 경제 또는 정치적인 상황에 맞춰서 산업이 발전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각 산업의 발전 상황에 따라 삼성이 새롭게 시도해야 하는 산업과 또는 기업을 새롭게 설립하였던 것입니다. 특히 그는 1937년도 발생한 중일전쟁으로 인해서 거래은행의 대출이 중단되고 뜻하지 않게 사업을 정리하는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국내외 정세도 중요하구나. 그래서 이러한 국내외 정세의 변화를 정확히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또한 1960년부터 70년대 당시 외국으로부터 자본과 기술을 도입하는 외자 도입을 통한 농업의 근대화, 산업화를 강조했습니다. 농업 분야를 먼저 개발해서 원자재 공급 능력과 구매력을 키우고 이후에 이를 통해서 경공업과 중공업, 즉 1차 산업을 먼저 키우고 2차 산업을 키울 수 있다는 논리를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이 회장이 제시한 외자 도입을 통한 공업화 전략은 대한민국 경제 발전에 중추적인 역할을 하였습니다. 물론 이런 역할은 이병철 회장 외에도 국가의 경제 관료들과 국가의 대통령이 결정한 부분도 있긴 하겠지만 기업계 또는 기업가들이 끊임없이 계속 주장을 해서 그것들을 더 같이 진행할 수 있게 만들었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병철의 기업가 정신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은 조금 더 구체적인 사례들을 바탕으로 이병철 회장의 기업가 정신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